네, 안녕하십니까. 서귀포시 교육청, 교육지원청 교육장 김지혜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교육감님께서 꼭 참석하고 싶었는데 오늘 이 바람과 이 파도를 헤치고 추자도에 가셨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제가 대신 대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오영욱 회장님을 비롯한 제주 임업인 여러분, 그리고 자리를 함께 하신 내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주특별자치도 교육감 김광수입니다. 아름답고 풍성한 게, 결실의 계절에 제육 회 임업인의 날 기념행사가 열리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임업인 여러분이 땀 흘려 가꾼 숲은 기후위기에 대응하는 가장 확실한 해답이자 자연과 사람이 함께 살아가는 길입니다. 제주교육은 학생들이 숲을 배우고 느끼고 지켜나가는 생태 감수성 교육을 통해 자연의 가치를 체험하도록 돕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숲의 순환과 생명의 소중함을 배우는 일은 지속 가능한 제주, 지속 가능한 세상을 위한 교육의 출발점이기 때문입니다. 끝으로 우리 모두의 미래를 위해 나무와 숲을 가꾸는 임업인 여러분의 헌신과 열정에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리며 제주의 숲이 더 푸르고 건강하게 자라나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